와.
어때요?
와, 멋있다. 아, 부끄럽다.
와, 오타쿠다.
아는 새삼스럽게.
오타쿠다. 오타쿠다. 공식이야, 이거. 나한테 살려면 십만 원만 줘.
예?
공식이네. 이거 글씨 쓰려면 십만 원이야.
십만 원 받아서 안과 비용으로 이제 다 써야 돼.
어, 안경, 안경 맞춰야 돼.
<laughs> 재활치료랑.
삽바느질 잘해.
가정 시간에 열심히 했구나.
나 가정시간 존나 못해가지고 바느질 대리 맡겼거든?
나 엄마가 해줬는데.
어.
나 기억도 안 나. 나 기억이 안 나.
사람 많다. 어, 그냥 들어가도 되나봐. 헐.
한꺼번에 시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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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만 원당 저거 준대.
뭐, 뭘, 뭘 줘, 뭘 줘. 일단 사.
책 읽어, 빨리.
일단 사.
이거 태피 하나 십삼만 원.
와.
저건가 봐, 저거.
어, 진짜 크긴 하다.
이거 좀,
어.
십삼만 원 할만하네.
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거.
이게 근데 쩌는데?
아, 메뉴 시키면 주는 건가?
야, 이거. 이거.
이게 쩌는데?
이거.
아, 저거 봐!
귀여워.
이거! 저 새끼 봐, 미친. 이것도 너무 귀엽다.
이거는 파는 거야?
십만 원당 한 장 준대.
와, 개창렬. 우리 이거 full name으로 주문하게 하자.
나 파워의 로즈히티랑
포치타 드링크 먹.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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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코베니 한 밀크 주세요.
어, 잊을 수 없는 회식의 첫 간접 키스의 맛을 곁들인 하나.
<laughs>
이렇게 네 개 빼고 다인 거잖아.
저거 도장 도라야키 저거 먹어? <laughs> 안녕하세요.
나 이 카드가.
포치타 드링크 하나랑요, 콘스프 하나랑요, 로즈힙 티 하나랑요, 그리고 미네스트로네 스프 이거 하나랑요, 덴지 주스 하나랑요, <laughs> 도라야끼 하나 주세요.
피해 악마. 보라야.
도라기 하나요?
네네. 어, 아키?
도라기 여기로 가.
아키 테이블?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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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laughs> 아, 네, 꺼내야지. 꺼내야지, 꺼내야지.
잠깐 껴도 될까?
누구세요?
저리가.
아, 귀여워. 이거 갖고 왔네.
너무 귀엽다. 아, 나도 이거 갖고 올걸.
이상한 인형 때문에, 감자돌이 같은 인형 때문에.
아, <laughs> 감자돌이 껴주세요. 이거 포시타일 것 같아요.
과연. 어, 진짜. 미쳤다, 이거.
야채가 들어있다 했는데
이거 뺄까?
어머.
사약 같은데.
뭐야, 이거. 이미지랑 너무 다르잖아. 이거 까야지, 이거 까야지.
과연 이거부터. 아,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이렇게
너 이거 가져갔으니까 포치타 우리한테 양보해라.
아, 좋아, 좋아, 좋아.
여섯 개인가 있는 것 같아.
존나 침 나와. 어, 나 코베니.
코베니, 코베니 좋아.
된지. <laughs> 나의 날이다, 나의 날이다.
그래, 나왔다.
아, 먹기마.
야, 아키도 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니? 귀여워.
아, 안 나왔어.
아, 아키 나왔어.
어, 그렇네.
사람이
덴지다. 와, 내 거다. <laughs> 이게 로즈 힙팀?
어.
개 이쁜데?
당연하지. 우리 파워 거니까. 야, 이거 뭐야?
이거 존나 웃기게 생기지 않았냐? 올챙이 같아.
아니, 너무, 너무 징그러워.
포치타 안면 분해.
진짜 안면
보기 싫어.
이게 진짜 체인소맨이다. <laughs> 이, 이거 너무 이미지랑 다르잖아.
야, 이게 제일 다른데? 야채 어딨어? 야, 어, 야, 야채 어딨어?
<laughs> 파워가, 파워가 씻었다가 빼는 물 이런 거 같아.
씻었다가 빼는.
뭘 양, 양맛 나는데? 이거 존나 오렌지 약.
존내 보약이네.
나도 마셔볼래. 아니, 이게 덴지에게 꿈과 같은 주스라며. 덴지 너 고작 이런 꿈을 꾸려고, 어?
근데 이거 진짜 오래.
렌즈가 꿈을 잘 못 꾸잖아.
그러냐? <laughs>
배운 게 없으니까 꿈을 잘 못 꾸잖아.
그렇네.
미니멀리즘이다. 스프가.
<laughs> 진짜.
아니, 니가 뿌려주는 것도 없냐고.
스프가 너무 미니멀리즘이야.
진짜. 예술적이다. 역시 체인소맨.
아, 조, 너무 조각 나겠는데?
포치타 도축쇼.
미안. 어, 이거 맛있겠다.
와, 개달 것 같아. 이거 먹어보겠어. 아, 건더기 밑에 깔려있네.
응?
약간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맛있는데?
너무
약간 근데 마, 맛있어, 맛있어.
탕 같아, 탕. 근데 아무리 그래도 물인데? 어, 맛있어.
맛있는데, 어.
맛은 있는데.
하긴 여기서 뭘 바라냐.
하긴, 야. 삼 분 동안 끓이려면 그것도 일이야.
그치.
다 왜 이렇게 비주얼이 안 좋지? 아니 그래도 도리베는 되게 비주얼은 좋았던 것 같아.
본수보다 밍밍하네. 얘네가 좀, 이 세계관이 입맛이 좀
물을 많이, 그런가 봐.
약간 저염식으로 먹나 봐.
싱겁게 먹네. 어, 저, 저염식이 양. 이렇게 병원에 온 것 같지?
병원밥.
병원 밥 느낌?
병원밥.
이상하네. 근데 병원에서 이렇게 세워놓고 먹이진 않을 텐데.
이, 어.
그러게. 개 단단하다.
야, 떡이야 이거?
존나 안 찔.
야, 떡 먹어봐.
음, 도리벤 카페 재평가.
안 되겠네, 여기.
그러니까.
둘이 좀 섞어라. 와, 둥근 그릇의 축복.
조심, 조심.
하오 저 포즈 의문이 풀렸네.
지금 그리고 다른 애들 다 딴 데서 사왔어 지금 보면.
그 표정 다 개띠꺼.
그러니까.
단 한 명도 행복하지 않아.
아, 돈 버렸다 이러면서 표정.
아니, 아이스크림에서 약맛 나.
그치? 그치? 비타민 이런 거 써있냐 저기?
약간 영양제 맛 나.
아, 덴지가 그래서 건강해지려고.
나는 왜 이렇게 비주얼이 안 좋은가?
이거 뭐냐 진짜.
근데 맛은 그렇게 이상하진 않아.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올릴 때. 이거 절대 여기서 썸네일 뽑을 수 없어 아무것도.
썸네일 뽑을 수 죽은 포치타와 하약.
<laughs> 토마토 양마로 만든 스프랑 <laughs> 존나 이거 약방에서 타온 덴지의 꿈과 같은 약이랑.
병원, 병원 맛.
비타민 맛.
토마토 스프에 그냥 허상만 맛보는 느낌. 미래 음식 같아, 미래 음식.
건맛만.
모든 게 다 허상이야. 이것도 맛도 이것도 되게 그 겉에서만 맴도는 맛 알아?
진짜.
이거 왠지 맛이 자기 전에 생각날 것 같아. 근데 맛있어서 생각나는 게 아니라 존나 신기해서.
왜냐면은 미래 음식을 맛봤으니까.
도미노 피자 스파게티 물에 타먹는 맛 같아.
아, 그건가?
내가 도미노 피자 스파게티를 물에 타먹어보진 않았지만 거기에 약간 파마산 치즈가루 조금 뿌린 맛.
미래의 맛이니. 어. <laughs> 토마토 소스에.
정확하세요.
진짜
토마토 소스에 파.
잘 나왔어. 어, 근데 브러쉬 가까이 보니까 진짜 이상해.
어, 근데 제발 좀 어떻게 좀 해주면 되나.
아, 귀여워.
<laughs> 귀엽다. 저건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아, 귀여워.
<gasps> 이거 귀엽다.
겁나 귀엽다.
귀여워.
그 짱귀여워. 아키도 너무 귀여워.
근데 뭔가, 어, 뭔가 뒤집어 쓸 게 없잖아.
반려동물 키우는 애들만 해주는 건가? 그렇긴 하네. 포치타 뒤집어 쓸 수도 없고.
포치타가 덴지를 뒤집어 쓰고 있어야지.
그치, 그치. 텐피트 앨범 있어. 이거 특전으로 안 주나?
이거 수작업 아니야, 이거? 이거.
알바분들이 한 땀 한 땀.
그러니까.
내가 코팅.
미토탄도 들어왔어.
야, 근데 히로아카 개 많아졌다.
이거 뭐, 뭐 엄청 들어왔네?
어. 역시 이런 원화 느낌이 예뻐. <laughs> 이거 엔데버.
엔데버 얼굴에 뭐 쏟은 것 같은데.
작업하기 개 쉬웠겠다.
요, 똥돼지.
요.
활활 그냥 바비큐 잘 타고 있네, 아주.
약간 몬스터 같다, 진짜. 약간 전설 포켓몬 같지 않아? 오, 지로 개잘 나왔다.
요. 작두가 다 자르고 싶어.
미쳤다. 파워 다크를 보여주라. 이요. 뭐야, 이거.
야, 쟤 리본 달고 있어.
존나 귀여운데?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왜 갑...
이거 지금 더러워진 거임? 짱 귀여워. 아이고. 너무 귀엽다.
어, 저 픽셀도 너무 귀여운데? 저 픽셀은 뭐야?
어, 이거?
이거.
어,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야? 야, 너무 귀여운데?
이거 살까? 잠깐만, 우리 일본 가는데.
구천오백 원. 근데 일본 없을 수도 있잖아.
일본어 존나 많은데?
야, 아키 존나 귀엽다.
아키 머리에 분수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체인소 변신한 거 존나 웃겨. 글래머 같아, 되게.
야, 근데 얼굴 개잘 나왔는데?
근데 이거는 사면 못 뜯을 것 같아.
이렇게
응.
야, 근데 이거 완전 잘 나왔는데?
해야지.
응.
보고 싶으면은 사서 보래.
사십구만 원 정도는 쓸 수 있잖아, 바로.
그래, 사십만 원 해.
<laughs> 어.
그냥 팁으로 줘.
아, 사탕 좀.
아, 좀 내가 생각하던 그런 이미지가 아니야. 야,
어.
강백호가 엄청.
강백호가 진짜 잘 나왔다.
응.
와.
얘 진짜 조그만하게 조그만하다.
실제로 보니까.
실제로 보니까.
<laughs> 잘생겼다, 실물. <laughs> 되게 조그만하다, 그리고 요정이네, 요정.
말랑해?
어, 귀여워. 아, 이거 봐, 이거 봐.
라코 피규어.
이거 첫 피규어임?
어, 피규어 얘 없잖아.
야, 근데 너무.
자, 까부는 김에 클리어 카드.
어, 귀엽다. 어, 존나 귀여워.
야, 얘 봐봐. 야, 이거 잡고 있는 이 손 좀 봐.
미쳤다, 진짜. 아, 종기도 근육이 있구나.
그러니까 종기도 지금 여기 감싸고 있잖아.
종기 근육.
여기도 종기 지금 자라나고 있어.
귀여워. 야, 종기도 주먹밥 잡고 있는 거 뭐임?
어, 코로프다. 겁내 많네? 맞, 와우.
야, 이거 개쩐다, 이것도. 야, 니키도 있네.
니키 있어. 이 그지 같은 이 카우보이.
저거 진짜 서부에서 총 맞는 복장.
<laughs> 어!
어, 야, 이거 여기 있네? 딴 박스에 있지, 이거.
어.
개웃겨, 진짜.
애기들이 지금 어?
보리차, 보리차.
보리차, 보리차.
보리차를 저런 데 따라서 먹나?
어어어.
어. 원래, 원래 그래. 옛날부터.
아, 보리차 저기다가 먹잖아.
나도.
저 투명컵에다가.
존나 어이없어.
나도.
너?
어, 이거 뭐야?
어, 귀엽다.
아이, 귀여워.
줄에다 끼는 건가 봐.
입에다 끼는 거라고?
줄, 줄, 줄.
줄에다가 낀다고?
아, 줄에다가.
이거 사게?
너 이거 없나? 칠 주년? 근데 진짜 다 이뻐.
어.
레오 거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하나 해볼까? 그냥 재미로.
응.
재미로. 헐, 이거 진짜 다.
다 이뻐. 레오 빼고. <laughs> 언니가 안 이쁘다며.
야, 근데 종류 진짜 많다. 아주 빨갛다.
저 살기 가득한 눈빛.
야, 이거 일 판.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
뭐야, 이거? 어, 너무 귀엽다. 아키 있다.
야.
짱 귀여워.
야, 너무 귀여운데?
야, 이거 미쳤다.
이거 공식 맞아?
이거 약간 팬아트 같은 느낌이다.
공식이 귀엽게 그려준다고? 공식이 귀엽게 그려준다고?
말도 안 돼.
근데 왜 가격이 안 얼마야?
미쳤는데? 이거 얼마냐? 삼십육만 원.
솔직히 삼십육만 원 해봐.
싸다, 와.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짱 귀엽다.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거 지금 풀박이야.
존나 은근해.
이게 네, 네 명이야?
어, 잠깐만. 풀박이면은 여기부터야. 이렇게.
이거야, 일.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얘는 남색 사람이냐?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말까?
<laughs> 갑자기 정신을 잃었어.
아니, 아니지. 아, 이거.
<laughs> 어, 아라시다.
어, 어, 예쁘다.
오, 나이츠야.
오, 뭐야, 나이스야?
레오 나오면 안 돼. 아, 치아키다.
아, 아니네. 치아키 예쁘다.
아쉽네.
아쉽네.
리치가 진짜 너무 잘 나오네, 난.
와, 근데 예쁘다.
응.
누구야?
아, 진짜.
뭔데?
어! <laughs> 누구야? 나 빨리 까.
개웃겨, 진짜. 예쁘다, 카드
카드
그러니까 완전
진짜.
개 이쁜데?
반짝반짝 거려.
저기 남은 거 다 사. 뜯어봐.
진짜 키리시마 왜 이렇게 잘 붙어?
진짜 너 왜 이렇게 잘 붙어? 아, 아.
한숨 쉬지 마라.
파란색? 어, 또 이, 이, 있잖아.
이라?
야, 이 뒤에도 있어.
뭐 어떻게 한 개 뽑아?
야, 대박.
와, 존나 예쁘다.
진짜 개 이쁘다.
쩔어.
야, 이거 진짜 카드 이거.
개쩐다.
엄청 예쁘다, 카드.
진짜 이쁘다.
어, 나 봤어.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너 빨리, 너 빨리 누구랑 교환할 거야?
이게 뭐야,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 까, 까봐야 돼, 이거.
빨리, 빨리.
어, 야, 이쁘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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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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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어, 수령이야?
오!
오, 개 이뻐.
야, 이거 개쩐다.
오, 오, 귀여워.
말해서 그래.
어, 어, 신기하다.
어, 초코야미도 괜찮다.
어, 근데 되게, 어.
근데 예쁘다. 나 너무 더 하고 싶은데.
어? 수유다. 코믹스 같아, 뭔가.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이것도.
어. 나, 나 이거, 이거 까봐야 돼. 풀박스에서 첫 번째.
오른쪽 첫 번째.
어, 덴질지.
파워일지.
어? 마키마?
어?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누가 섞었나?
혹시 여기서부터 첫 번째인가?
아니, 근데 숫자가 써져 있잖아.
아, 그러네.
아, 그렇네. 그래, 마키마 굿즈 없었어서.
맞아.
그래, 그래.
아쉽다. 이 존나 멍청하게 생긴 덴지 뽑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저건 뭐야?
<laughs> 아니, 여기 베놈이랑 체인소맨이랑 붙어있으니까 존나 표절 같아.
야, 둘이 뭔가 자세가.
<laughs>
같은 거 아니야, 얘랑 얘랑?
존나 닮았다.
그러니까. 똑같아.
음, 수상합니다. 음. 어, 뭐야? 이게 뭐야?
아, 이거 왜 탈했지? 아, 아까 봤던 거.
아, 근데 생긴 게 왜 이래?
중국 그거라서.
아, 캠 배지도 있어. 아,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솔직히 일러스트가 좀 눈 감고 있어.
이거, 이거요?
이거야.
저 이거 뭐야? 너 왜 이렇게 순해졌어?
뭐야? 개바보 같아.
혼자 남아서 착한 척하면서 팔리려고 빨리.
귀여워. 진짜. 사주세요.
어? <laughs> 근데 되게 코로타 안 흔들면 이렇게 되는구나, 유사 코로타.
야. 예쁜데? 야, 안 없어지는데.
이거 우리 유사 집에 가서 빨리 흔들어야겠다.
어떡해? 야, 진짜 절대 안 없어지는데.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겠어.
톡톡 쳐야 되나?